코너 한번 이번엔 김준수 대원이 한번 해주시죠.
홍보단에
물어봐. 아, 너무 너무 말 안 돼.
Bring me a dream, making the cutest that I've ever seen.
이런 세트리스트, 이 공연 프로그램을 어떻게 선정하느냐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. 이건 완전 케바케입니다. 이럴 때가 있습니다. 제가 김준수 대원한테, 김윤중 대원한테 오늘은 좀 이걸 하면 어떻겠느냐, 이걸 해보면 어떻게 이렇게 계획해서 하는 공연 상황도 있고, 아니면 그냥 김준수가 그냥 갑니다.
아, 제안을 먼저 하시지 않습니까?
눈 감고 이렇게 공기와 그 바람을 느낍니다.
Feel air.
예, 그렇지.
아, 오늘 이거라고 싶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그런 경우도
아,
그렇게 해서
많죠.
즉흥적이게.
자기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, 근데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건 사실 없습니다.
맞아.
모든 게 다 김준수 대원은 이 레파토리를 준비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그때 그 바람과
아, 저는 근데 즉흥도 많긴 합니다.
언제 즉흥?
저는 이게 나가기 전까지 뭐 할지 생각하고 있다가
그렇죠. 그건 거의 즉흥이죠.
이런 경우도 저는 많긴 합니다.
저한테 이런 적도 있습니다.
뭘 하지? 이렇게 하다가
야, 공기와 바람을 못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. 못 느끼는 공연장. 이게 필이 안 와. 그럼 뭐 해야 됩니까?
그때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.
<laughs> 그때 뭐 해야 됩니까?
제가 이제 뭐 할지 모를 때는 부장님 하라는 거 하겠습니다.
예.
딱 이렇게 물어봅니다.
<laughs> 근데 이제 나머지 보통 때는 이제 자기가 그걸 느끼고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.
<laughs>
저희 홍보단이 그 단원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정신 연령이 제일 높은 사람과 제일 낮은 사람 한 명씩 꼽는다면 제일 낫다.
I'm hot. I'm very high.
<laughs> Very high.
저희 둘이 정신 연령이 가장 높습니다. 나이도 높고. 아, 에이.
근데 이거는 사실 뭐 저희가 제일 낮을 수도 있고 제일 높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여기에 오면 다 똑같아집니다.
네. 네네.
하는 일과가 다 똑같기 때문에
맞아.
네네.
이곳에서는 뭐 그런 게 진짜 없습니다.
뭐가 그렇게 높고 낮다가 없는 거 그냥 다 똑같아집니다.
그러니까 뭐 사실상 저보다 뭐 10살이 거의 어린 대원들인데도 뭐 어떨 때는 저보다 선임이 이제 저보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저도 이제 가장 선임이기 때문에 거의 가장 선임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는데 초반에는 저도 이제 많이 모르는데 저보다 10살이 어려도 저보다 많은 걸 알고 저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네.
진짜 형 같고 선임 같습니다. 그런 게 있어서 맞습니다. 그런 느낌이 없습니다. 지금은 또 이제 저희가 또 높은, 아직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.
지금
그래서 뭐 지금은 나이나 뭐 계급이나 모든 게 좀 높은 편인 것 같아요.
아, 변하셨어. 아,
얼마 전 공연에서 가사 틀리는 모습을 봤다? 가사 틀리신 적 있나요? 누구지? 가사 틀린 적을 봤다?
아, 저였나?
아니, 본인 그럼
아, 맞아. 뭐 하나 틀렸습니다.
그랬어요? 그때 뭐 어떻게 넘겼어요? 나 근데 그때 기억이 잘 안 나서.
아, 맞아. Fresh Blood. 맞아.
뭐 어떻게 했는데요?
아까
뭐 손대지 말라, 뭐
아니, 아무튼 뭐 중간에 하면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제가 하면서 느꼈습니다.
어떻게 하는 거야?
저는 그냥 막 개사를 합니다. 막 뭐라도 합니다 그냥.
아, 마음대로 즉흥으로. 그 본인은
일단 똑같은 걸 하더라도 일단 합니다.
<laughs> 그냥.
그 멜로디에 맞춰서 박자를 타고 일단 <laughs> 생각났다 이제.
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.
그게 언제 공연? 영상을 한번 봐야 되겠네. 뭐.
인권 때 아닌가? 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용산에서 했던 공연.
맞습니다. 인권 때.
아, 제가 영상을 보고 그 얼마나 어떻게 틀렸는지를 한번 또 손대지 말라.
아무튼 뭐 하면서 느낌이 좀 이상하다. 입에 안 붙는 느낌이 들어서 아무튼 뭔가 좀 맞습니다. 약간 좀 그랬는데
신선하지 않다고 했나?
날 위한 고귀한 선물 누구도 뺏어갈 수 없어. 이제 떠나갈 시간 모두 다 버렸어. 이제 모든 걸 잊어. 모든 많아지 오직 한 가지 피, 신선한 피가 날 채우리라. 피, 젊음의 피로 새 힘을 얻으리.
오랜만에 이런 공연을 이렇게 하게 되면 얼마 전에 마이클 잭슨 춤도 추고 마이클 잭슨 춤 오랜만이었죠.
그렇습니다.
근데 이런 거 하면 대원들이 본능적으로 이게 나오는 거냐, 아니면 좀 사전에 좀 맞춰보고 다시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한번 맞춰보는 시간이 있느냐, 아니면 본능적으로 자기 몸이 그냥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냐, 이걸 물어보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?
근데 이번에는 좀 맞추긴 했었던 게
그렇죠.
너무 오랜만이어서 바뀌기도
대원이
아, 자리도 바뀌기도 했고.
했고.
자리도 바꾸고 대원이도 이제 전역을 한 대원이 있어서 이제 맞출 수밖에 없었어가지고 맞췄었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네네. 근데 이거는 좀 사전에 제가 대원들한테 말을 합니다. 이게 조금 제가 <laughs> 아, 제가 그렇게 안 했잖아요.
좀 마치라. 아, 요즘에 좀 이렇게 좀 유한 모습이 많이 보여.
네, 좀 연습을 해주세요. 저는 불안하니까 연습을 해주십시오.
어?
이렇게 제안했죠. 그러니까 대원들이 또 딱 시간 맞춰서 연습을 해가지고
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하는 거는 미리 얘기해 주십니다.
혹시 두 대원은 이렇게 배우고 싶었던 뭐 마술 기술 같은 마술 같은 게 있느냐? 뭐 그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
저는 순간이동 마술, 그 데이빗 카퍼필드가 그 이제 쇼 공연장에서 공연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어떤 이제 그 전 이거 너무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끝까지 안 알려줍니다.
네네. 네네. 아, 현중이 안 알려주죠.
그래서 저도 뭐 오케이 그게 압니다.
걔는 알죠. 마술사는 알고 있죠.
아는데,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한 보기 한 세네 개까지의 방법은 있는데 어쨌든 뭐 자기가 예상한 건 이 정도다.
네네.
근데 그걸 알릴 수는 없다라고 하길래 뭐 엄청 뭐 그렇게 너무 성질을 내길래 나도 알고 싶지 않아가지고 퇴퇴퇴 하긴 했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근데 그 콘서트 같은 데서 한번 쫙 하면은.
근데 정말 그게 너무 저는 신기한 게 거기서 이제 어떤 즉석에서 어떤 관객을 한번 불러
네.
네.
그래서 즉석 사진을 찍습니다.
네.
그곳에 사인을 합니다.
네.
그 세상에서 하나뿐이 없는 그거지 않습니까?
네.
갑자기 쓱 사라지더니 정말 무슨 휴양지 무슨 막 섬에 모래사장 같은 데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그 사진을 막 이렇게 진짜 진짜 그렇습니다.
네. 완전 다른 장소로. 아, 그래.
막 낮에 그 또 공연을 막 저녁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근데 정말 그 사인에 그 지금 공연장에서 같이 찍었던 그들과 함께 그들의 사진을 이렇게.
아. 네. 예, 예, 예. 아, 아, 그 방식은.
아, 네, 제가 근데 그 아까 마술을 왜 하고 싶다고 생각했냐면 막 그 휴양지도 갑자기 갔다 올 수 있는 거예요.
네.
마술로. 냉동에서 자다가 뭐 타령을 하면 안 되지만 자다가 쓱 갔다 오는 아, 뭔가 그런 꿈을.
<laughs> 아, 네네. 아, 저도 그거 한번 봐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그 본인이 얼마 전에 저한테 이거 보라고 하면서 뭐 보내준 거 있잖아요.
아, 그것도 대박이었습니다. 아메리칸 탤런트.
아메리칸 탤런트. 아, 그게 그 비슷한 거네. 그것도 뭔가.
아, 근데 그거는 사실상 그거는 쉽습니다.
아, 그거
그건 저의 그 동아리 마술, 제가 또 동아리였는데 마술 동아리 그 안에서 충분히 가능한 거였지만 그거는 이제 정말 이 스토리텔링이 좋았던 거.
마술 동아리. <laughs> 아, 브리티시였구나. 영국 거였구나.
그 스토리텔링이 좋았던 거고.
막 가족이 아팠는데 뭐 그런 거였죠.
그러니까 그거는 그 이제 그 해법 자체가 중요하지 않은 그냥 그것만으로도 그냥 그 자체가 너무 대단한 거였고
아, 스토리 구성이 잘 됐다. 공연적으로. 네. 형준 대원은 마술.
저는 바퀴벌레 왔다 갔다 하는
그게 너무 하고 싶.
네.
휴대폰에 이렇게 하면
아.
아.
그러니까 어려운 그건 아닌데 이제 좀 일상에서 좀 사람들한테 장난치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그리고 김준수 대원이 얘기한 것도 들어보니까 그 요즘에 막 이렇게 하고 탁 떨어뜨리면 내가 없어지는 건데 그거를 제가 저녁 날 저희가 하나씩 해가 없어지는 거예요.
네네네네. 네네네네. 네. 네네. <laughs>
저 가겠습니다. 충성 다 없어져가지고
괜찮겠는데 저 정문에 딱 나가가지고 저는 가겠습니다.
가겠습니다.
딱 했는데 이제 없는 거야.
없어져. 집에서 영상으로 이렇게 안녕.
<laughs>